자, 요번에는 또 이상한 걸 가지고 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요번에 에픽퀘스트가 올해 하나 있을 거라고 우리 본부장님께서 예견한 바, 다음 에픽퀘스트는 분명 유저들이 정말 좋아하는 테마로 준비했습니다 라고 본부장님이 오피셜로 밝힌 만큼 2025년에 분명 에픽퀘스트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에픽퀘스트 중에 그나마 가능성 있는 거 5가지 시청자분들과 WWE를 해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WWE를 미리 해온 다음 업데이트 테마 무엇이 좋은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시청자분들과 노가리 한번 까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하고요. 절대 여기서 나온 것은 무조건 업데이트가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시청자분들과 가장 가능성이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 그냥 우리들끼리 노가리 까면서 행복회로 돌리는 거니까 절대 맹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게 가장 많이 나올 확률이 높지 않냐? 은근 팬덤이 있는 청국장 같은 드라마 애거사 All Along. 애거사 모두 애거사 짓이야. 이거 드라마로 나왔는데 저는 별로 그렇게 재밌게 보진 않았습니다. 예. 근데 이게 애거사 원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거기다 해외 유저분들은 또 애거사가 괜찮다, 애거사 드라마 맛있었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애거사 나올 것 같습니까? 예? 애거사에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근데 애거사가 에픽퀘스트 나오면은 애거사 외에는 신규 캐릭터를 낼 만한 게 없거든요. 에픽퀘스트가 나오려면은 충분 조건, 예, 무조건 에픽퀘스트가 나온다고 하면은 신캐 3개, 거기에 디럭스 캐릭터 포함 3명은 나와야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 3명에다가 디럭스 캐릭터 뭐 해가지고 엑조디아로 만들 수 있는 캐릭터 1개, 총 4개의 캐릭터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애거사에서 신캐로 나올 만한 게 뭐 위칸 말고, 위칸은 이미 나왔잖아. 원작에서 마법사 캐릭 아무거나 몇 개 가져오면 될 듯. 아, 그런가? 엑조디아는 데스가 가능하나 신캐가 모자르겠네. 저도 그런 생각은 해요. 뭐 데스로 뭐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고, 거기다 요번에 마블 퓨처 파이트에 그런 게 나왔지 않습니까? 요번에 그 팀 배틀 아레나에서 이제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거. 요거 데미어지의 힘. 아, 또 발음하기 힘들어. 데미어지의 힘. 이게 그 하나의 힌트라고 하더라고요. 어제 생방송에서 시청자분께서 데미어지의 힘의 데미어지는 위칸이 되는 존재가 데미어지라고 하고요. 가스톤은 모르겠다. 가스톤은 뭐라고 하지 않았음. 그리고 새로운 장비, 요 장비 있잖아요. 얘는 없네. 요 영웅 장비 중에 요 뼈의 검, 요게 이거 만들기 전에 크툰이라고 했나요? 크톤인가 크툰인가? 예, 이 크톤의 두루마리? 요게 또 애거사랑 좀 연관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데미어지가 위칸이고 크톤이 또 이 애거사랑 또 관련된 거라고 했나? 아무튼 그런 게 있어서 애거사가 나올 만한 가치는 충분하지 않나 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애거사? 나는 최소한 나이스 이상은 된다라고 봄. 그지만 그나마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높지 않나? 높나? 일단은 GOAT에다 놓도록 할게요. 예, GOAT는 마음에 안 들지만 <laughs> 일단 확률적으로는 꽤나 높다. 예. 애거사 나오면 도르마무도 같이 나오지 않을까? 이미 도르마무 플레이어블로 나왔잖아. 다음. 야, 이거 말들 많겠는데요. 타이거 디비전. 그래서 씹다가 타이거 디비전이 뭔데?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서 짧게 설명을 드리면, 타이거 디비전은 한국형 어벤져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속된 캐릭터가 루나, 화이트폭스, 태극기, 개평이모, 뭐 누구 있죠? 또 굉장히 많습니다. 뭐 장승백인가? 장승장군인가? 뭐 장승 한 명 있고, 거기에다 그 술 꽐라된 아저씨 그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 타이거 디비전이 그나마 저는 확률적으로 가장 높다라고 생각하는 편? 왜냐하면 타이거 디비전에서 그나마 이제 신규 캐릭터가 나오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충분 조건으로 신캐 3명 이상, 거기다 엑조디아 캐릭터 포함이면은 신캐 내기가 가장 좋은 게 타이거 디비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루나 화폭 거기에다가 3명 추가로 해서 개평이모, 장승, 뭐 애니그마 뭐 이런 거 내고 엑조디아 캐릭터로 태극기 딱! 가장 내기는 편해요. 네. 올해 주년 기념카드 화폭, 이벤트로 뿌린 특수 아이콘 화폭. 또 이것도 박빙이네. 요번에 업데이트된 데미지어의 힘 떡밥, 크톤 두루마리의 떡밥은 애거사고, 요번에 주년으로 뿌린 거는 화폭이니까 타이거 디비전 아니냐? 타이거 디비전 리더는 화폭이니까 이 두 명의 격돌이지 않을까. 저는 이 두 명이 GOAT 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근본 아니고 그냥 아시아 챙겨주기 위한 애들인 것 같아서 별로 안 나왔으면 좋겠지만 가장 가능성. 근데 모두가 원한다라는 힌트를 줬잖아. 나는 원하는 걸? 나는 원해. 애거사 나올 바에야 타이거 디비전 나오는 게 낫다라고 난 생각함. 근데 어디까지나 뭐 타이거 디비전 근본 없다, 싫다 하시는 분도 분명 있어요. 근데 저는 애거사 나오는 게 더 싫어요. <laughs> 타이거 디비전 나오는 것보다. 자, 다음. 헬파이어 클럽. 이것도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나온 건데, 헬파이어 클럽은 엑스맨 관련 테마죠. 그래서 헬파이어 클럽에서 소속이 되어 있는 캐릭터, 기존에 지금 마블 퓨처 파이트에 있는 캐릭터는 네가소닉 티네이지 워헤드, 그리고 엠마 프로스트. 예, 이 현재 나와 있는 캐릭터는 이렇게 두 개고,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데드풀의 울버린에 나왔던 아자젤, 그리고 다른 캐릭터 전 모르는데 마스터 마인드, 그리고 엑스맨 영화에서 나왔던 세바스찬 쇼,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파이어 클럽, 이렇게 해서 이 테마로 나왔을 때 신규 캐릭터 아자젤, 마스터마인드, 세바스찬 쇼 넣어주고 엑조디아로 셀레네 딱! 여러분들은 헬파이어 클럽 어느 정도라고 생각해요? 나올 확률이 GOAT입니까? Nice입니까? So so입니까? GOAT는 안 되지 않을까? 맞돌인가? 헬파이어 클럽은 이미 유니폼으로 나오지 않았나요? 그런가? 헬파이어 클럽 나왔어? 나왔어? Nice? 맞돌이긴 해? 너 헬파이어 갈라 아니야? 아무튼 헬파이어 클럽은 nice급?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엑스맨 쪽에서 나온다면. 저도 나쁜 생각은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 nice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 비운의 영화 아닙니까? 이거 드라마였나? The New Mutant! 이거 보신 분. <laughs> 이거 보신 분. 이거 보신 분 계십니까? The Mutant. 아, 근데 이거 WWE 했을 때 이거 더 뮤턴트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우리끼리 WWE 했을 때 그때 선스팟 등장한다는 얘기가 없었을 때야. 근데 요번에 선스팟이 딱 나왔잖아? 그래서 여기에 조금 더 신빙성이 조금 무게가 갑자기 실렸음. 그래서 뉴 뮤턴트에 지금 나올 만한 게 선스팟, 울프스베인, 캐논볼 플러스 리전, 그렇게 해서 신규 캐릭터 4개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선스팟이 이미 나왔죠? 예. 그래서 울프스베인, 캐논볼, 리전, 그리고 선스팟 이렇게 해갖고 딱 엑조디아로 온슬로트를 딱! 어? 야, 이것도 그림 나오겠는데? 난 딴 건 모르겠고 온슬로트가 딱 나오는 그런 거면은 개쩔 것 같긴 함. 문스타? 저 문스톤이나 좀 어떻게 해주지, 문스타. 아무튼 이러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에픽퀘스트로 나왔을 때 GOAT까지는 안 되더라도 나는 은근 헬파이어 클럽보다 이게 더 좀 좋을 듯. <laughs> 온슬로트가 나온다면, 온슬로트 안 나오면 바로 내리막인데 온슬로트가 나온다는 가정하에서는 이쪽으로 나오는 거 괜찮을 것 같긴 함. 다음. 아, 듣도 보도 못한 그 조합 혹시 알고 계십니까? 캐나다 어벤져스가 있다는 사실을. 오른쪽 울트라맨 아닌가요? 아닌데요? 네. <laughs> 아니고 가디언입니다. 캐나다 어벤져스 알파 플라이트. <laughs> 알파 플라이트라는 팀인데 소속된 게 가디언, 노스스타, 오로라, 사스쿼치, 샤먼, 뭐 스노버드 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저는 이 테마를 잘 몰라요. 예, 잘 모르기 때문에 끽해봐야 가디언 정도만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나온다? 알렉스는 좋아할 듯? 우리가 타이거디비전 좋아하는 이유, 우리가 한국인이어서. 근데 알파 플라이트가 나오면 알렉스가 좋아하는 이유, 캐나다인이라서. <laughs> 그래서 글쎄요, 알파 플라이트가 나오면 좋아할까요? 선생님들 생각은 어때요? 알파 플라이트가 나오면은 어느 정도 위치일까? 아, 울비가 소속된 곳이었는데 듣보잡은 너무한 거야. 맞아요. 여기 울비도 있었죠. 예. 알파 플라이트가 나온 최고의 슈퍼스타 울비가 있었죠. 아, 멋있을 것 같긴 해. 아, 그래도 절대 쏘쏘까지는 안 가네. 다들 그냥 뭐가 나와도 괜찮다 이런 건가? 여러분들 되게 에픽퀘스트에 대해서는 굉장히 후하군요. 그러면 여기 중에서 가장 안 나올 것 같은 애는 어디 팀이에요? 어느 에픽퀘스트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울트라맨하고 어보미네이션 싸움은 기대되네요. 울트라맨 아니라고. 뉴 뮤턴트? 아, 뉴 뮤턴트는 너무 오래됐다. 쉰내 난다. 그럼 내리고. 알파 플라이트 아니면 디비전? 인지도로 생각하면? 타이거디비전이 내려간다고? 나는 개인적으로 여기 테마 중에 가장 확률이 높은 건 타이거디비전 같아 보이는데? 선생님들 의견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뉴 뮤턴트는 그 드라마 테마로 안 나올 것 같다. 오리지널 테마로 나올 것 같다. 디비전, 타이거디비전 나는 개인적으로 가장 나오기 이상적이긴 해, 여기 중에서. 아닌가? 제일 이상적인 건 알파 플라이트인가? <laughs> 가장 이상적인 건 알파 플라이트, 가장 비이상적인 거는 애거사. 제일 비이상적인 건 얘는 진짜 뭐 신캐릭 낼 게 없어가지고, 예. 얘는 진짜 뭐 신규 캐릭터 나올 게 없어요. 이 테마로는. 대충 저 마법사들 저 데리고 와갖고 그냥 하는 거 외에는. 잡탕 에픽퀘스트. 위카는 떡상하고. 아무튼 뭐 떡밥 있는 순으로 한번 올려주고 떡밥 순으로 가주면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 떡밥으로 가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떡밥으로 가도. 그래서 저는 떡밥만 놓고 보면은, 그리고 가능성으로 놓고 보면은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떡밥과 가능성과 뭐 이런 거 다 고려하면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뉴 뮤턴트는 진짜 뭐 없는 것 같고, 헬파이어 클럽은 다른 게임에서 지금 헬파이어 클럽 관련돼서 업데이트 하고 있기도 하고, 저 알파 플라이트 같은 경우는 아직 아무도 나오지 않은 정말 쌩쌩한 team-up이라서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얘도 GOAT긴 한데 얘는 너무 그 떡밥도 있고 하긴 한데 나올 만한 애가 없음. 근데 얘는 떡밥이라도 어떻게든 낑겨 맞추고 한국 개발사에서 만든, 그리고 한국 팀이기도 하고 국뽕 버프 조금 섞어서 나오면 얘가 그나마 제일 높을 듯. 그래서 헬파이어는 나올 듯. 그래서 저도 원래 여기 있을 경우가 여기다 놓은 거예요. 헬파이어 클럽은 테마 자체가 워낙 다른 게임에서도 많이 나왔던 테마라서. 엠마 예정? 아, 바로 나이스 최상위로. 아, 아니다. GOAT로 갑시다. 예. 엠마라는 존재가 있구나. 엠마가 아직 안 나왔잖아. 근데 엠마는 그냥 유니폼 내고 그냥 땡칠 수도 있잖아요. 에픽퀘스트까지 갈 필요 없지 않나? 그냥 유니폼 내주고 땡칠 수도 있는데. 아무튼 뭐 그렇고요. 예, 뭐 이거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답은 될 수 없습니다. 예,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 한번 보시면 좋겠고, 에픽회가 나온다면은 뭐 이게 무조건 이렇게 된 건 아니고, 뭐 이게 솔직히 뭐 국뽕 메타라서 GOAT에 넣어준 것 뿐이지, 예, 뭐 이게 뭐 절대 맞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뭐 애거사도 뭐 어떻게든 짜맞추려면 짜맞출 수 있고, 뭐 알파 플라이트도 짜맞추려면 짜맞출 수 있는데, 예, 그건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에서 나오지 않은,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이번 올해 에픽퀘스트는 이거 나올 것 같아요 라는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순위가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뭐가 나와도 에픽퀘스트 재밌게만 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